불친절. 그건 오해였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
저 경비원 교체 청원서예요. 300세대가 서명했어요.
무슨 문제가 있나요?
너무 불친절해요. 인사해도 대답도 안 하고.
갑자기 들리는 사이렌 소리.
무슨 일이에요?
경비 할아버지가 쓰러지셨대요.
할아버지 집, 경찰이 말한다.
여기 노트가 있네요.
이게 뭐지?
뭔데요?
우리 아파트 600세대 모든 아이들 이름과 등하교, 시간이 적혀 있어요.
왜요?
3월 5일 204동 민수하교 10분 지연 학원 확인함. 4월 12일 105동 지혜 등교길 넘어짐 소독함.
15년 동안 단 한 건의 아동 사고도 없었네요.
병실에 도착한 의사.
환자분 청각장애이십니다. 보청기가 고장났고요.
그래서 대답을 못 하신 거였어요.
불친절한 게 아니라 못 들으셨던 거였어.
판단하기 전에 먼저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 듦은 아름답습니다.